Okay, let's go.
어? 장대마기. 와, 에테 이백십오.
따봉.
요거 레거시명으로는 샤프트 스톱이라고 옛날에 용병 갑바로 이게 일장이었다던데. 근데 이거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업글 해가지고 방어가 높게 나와야 됩니다. 그럼 바로 업글 가보자고. 요거 트레더리 거래 내역 보니까 ladder는 거래가 잘 없고 스탠에서는 지존참 두세 개 아니면 자룬 한 이십 개 안팎으로 거래가 됐네요.
오케이.
나도 어부튼 가보자고. 가자! 네? 아, 그건 너무 짜게 주네.